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케론 1일차 사용 후기 영상입니다. 잠깐 아케론 바이럴을 하자면 이런 게 됩니다. 비술로 지금 이게 액션 게임이야 뭐야. 어쨌든 스타레일이 액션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이 있다는 걸 아케론을 통해 볼 수 있었죠. 어쨌든 재밌습니다. 일단 캐릭터 쓰는 것도 재밌고 이런저런 재밌는 요소가 많은 캐릭이다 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제가 일단은 2돌까지 미리 뽑아 놓기는 했는데 일단은 명함 위주 리뷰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아직 돌파는 안 했고 2돌 리뷰는 내일 또 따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돌 리뷰는 아마도 음월 2돌과 좀 정면 대결하는 그런 위주의 리뷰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저도 좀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어쨌든 아케론 명함 광추 위주로 한번 리뷰를 오늘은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거, 아케론의 성능, 거품이냐 최강이냐. 제가 지금 느끼는 감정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써본 명함 광추 딜러 중에는 당연히 최강입니다. 저도 아케론을 처음 뽑아 썼을 때는 좀 긴가민가 했습니다. 기대했던 것보다 강하지 못하고 음월 경류급에 그치는 정도의 딜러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정도 캐릭터를 굴려보고 사이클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이 캐릭터의 성능이 확 체감이 되더라고요. 아케론 운영법 같은 경우는 제가 또 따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고요. 어쨌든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 아케론 스펙은 저의 다른 딜러들에 비하면 굉장히 약한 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새로운 유물을 파밍할 시간이 부족했기 때문에 이런 아케론을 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강하다고 느꼈고, 아마도 유물 파밍이 다른 딜러 수준만큼만 올라와도 제가 지금 느낀 격차보다 더 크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아케론 명함 광추의 성능이 엄청나게 좋아요. 경류나 음월과 비교해도 절대로 안 꿀립니다. 강력한 캐릭이에요. 다만 아케론이 강하긴 하지만 기존 딜러들을 범보로 만들 정도의 성능 차이는 절대 아닙니다. 지금 당장은 음월 경류보다 최소가 동률이고 살짝 앞서는 정도라고 생각은 하는데, 중요한 거는 아케론은 아직 같이 쓸 수 있는 좋은 파츠 캐릭을 받지 못한 상황인데, 예를 들어 음월 같은 경우는 최근에 스파클이라는 전용 서포터를 받았죠. 어쨌든 아케론은 평가가 좋지 못한 은랑이고 또 4성 페라를 같이 쓰는데도 음월 경류급과 비비고 그 이상의 평가를 내릴 수 있겠는데, 그러니까 지금 아케론은 저점이라는 겁니다. 앞으로 점점 더 강해질 수 있는 포텐까지 생각한다면 사실상 현재도 좋지만 앞으로는 더더욱 최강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만큼 강한 캐릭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아케론을 뽑아야 되나요? 라고 물으신다면 당연한 얘기지만 스타레일의 딜러 중에는 필수급의 캐릭은 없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단 한 번도 딜러 캐릭을 꼭 뽑으라고 추천한 적이 없기도 하고, 저는 음월이나 경류 나왔을 때도 필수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그만큼 스타레일의 딜러들은 웬만하면 나오는 캐릭마다 다 강한 편이고 나중에 또 조합을 통해서 떡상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취향에 맞게 또는 부족한 속성에 맞게 조합에 맞게 선택하시는 게 맞지, 아케론이 지금 엄청 강하다고 꼭 뽑아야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은 해요. 다만 호요버스 게임에서 라이덴이라는 아케론의 특성상 지속적으로 접대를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뽑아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정도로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케론을 좀 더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분들은 현재 마땅히 쓸만한 메인 딜러가 없는 분들이나 또는 번개 딜러가 없는 분들, 그리고 뉴비나 복귀 유저들한테는 아케론 만난 선택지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지금 당장도 좋고 미래에도 좋고 당분간 번개 접대와 아케론 접대까지 계속 해줄 예정이라서 사실상 뉴비나 복귀 유저 이런 분들한테는 아케론을 안 뽑을 이유가 거의 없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아케론을 뽑으면서 버려지는 번개 캐릭이 없다는 것만으로 축복받은 걸지도 모른다 라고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왜냐면 오픈 유저들 중에 경원이나 카프카 뽑으신 분들은 또 아케론을 뽑을지 속성 때문에 고민이 되실 건데, 이러한 고민 없이 아케론을 가져갈 수 있다? 굉장히 좀 편리하고 간편한 선택이라 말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현재 마땅한 메인 딜러가 없는 분들한테 정말 강력 추천드릴 만한 그런 메타에 맞는 캐릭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아케론 세팅 관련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전용 광추가 필수인지 많이들 물어보실 것 같은데 제가 이 계정에 대체 광추가 없어서 전용 광추를 빼고 테스트를 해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아마도 해당 관련 테스트를 해보신 다른 분들 영상 참고하시는 게 좀 더 정확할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굳이 저한테 질문하신다면 제가 전용 광추 옵션이 없다고 생각하고 플레이를 한다고 봤을 때 사실 이게 전용 광추가 공격력이 굉장히 높은 광추거든요. 기본 이 딜러 광추는 이런 식으로 공격력이 582인데 음월과 아케론 광추는 635로 기본 공도 높아요. 그래서 기본 스탯바도 높기도 하고 또 중첩이 아케론 필살기 회전율을 올려주기 때문에 사실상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광추는 맞습니다. 다만 이거 없다고 해서 캐릭터를 못 쓸 정도의 차이는 아니라고도 생각을 해가지고, 이게 물론 개인마다 전용 광추가 필수인지 아닌지 기준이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딜러 뽑을 때 광추까지 가져가는 걸 추천드리는 편이다 보니까 전용 광추가 필수라고 말은 못하겠지만 필수급에 가깝다 정도까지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라면 아케론 뽑을 때 웬만하면 전용 광추까지 뽑는 걸 전제로 가져가지 않을까, 그 정도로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아케론 관련 조합을 좀 설명드리면, 제가 명함 아케론을 써봤을 때 가장 좋았던 조합은 페라 은낭을 낀 조합이었습니다. 페라는 아케론과 시너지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거의 고정으로 들어가고, 대신 은낭은 얘를 빼고 스파클 넣는다던가 아니면 또 웨이트, 게네빈 등등 다른 캐릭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은낭이 없어도 아케론 쓰는데 큰 지장까지는 없습니다. 다만 은낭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좀 저항이 있거나 약점이 없는 경우에는 꽤 많은 보탬이 되기 때문에 보통은 이렇게 조합을 디폴트로 가져가시면 되고, 또 방어형 서폿은 저는 부연을 썼는데 막상 부연이 치명타 확률 말고는 아케론한테 크게 기여를 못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광추로 우주시장 동향을 껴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걸로 걸 수 있는 디버프가 아케론 필살기 회전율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게 절대 작지 않습니다. 이거 있고 없고의 차이가 정말 아케론의 성능을 엄청나게 올려줘요. 그래서 아케론 쓰실 때 탱커를 같이 쓴다면 우주시장 광추를 꼭 껴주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정말 너무나 큰 차이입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게 우주시장 광추를 끼고 생존이 가능한가 라는 것인데, 아마 여러분들이 아직 스펙이 낮아서 이걸 끼고 못 버티는 정도다 라고 하신다면 당장은 쓰지 마시고 나중에 스펙업을 하고 바꾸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그리고 우주시장 끼고 버틸 수 있는 경우에는 부연보다 불척자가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얘는 도발이 있고 모든 적이 불척자 때린다면 그때마다 스택이 쌓이기 때문에 허구 이야기같이 데미지가 크게 들어오지 않는 맵에서는 아케론과 불척자 조합이 정말 최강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게파드 역시 이 광추를 끼고 활약할 수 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방어형 서포 중에 아케론과 가장 잘 어울리는 캐릭은 일단은 다음 후반기에 나올 어벤츄린이고요. 어벤츄린은 광추까지 줬을 때 이 우주시장보다 훨씬 더 디버프를 많이 넣기 때문에 정말로 아케론의 성능을 더더욱 끌어올릴 수 있는 픽업이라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으로는 우주시장 낀 개척자, 부연, 게파드 정도가 되겠고, 그 다음은 이제 갤러거입니다. 왜냐면 갤러거가 얘도 디버프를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갤러거를 쓰실 때 필살기랑 강화평타 디버프 넣을 건데, 중요한 거는 얘를 키울 거면 최소 2돌, 2돌까지 되면 좋고 4돌까지 되면 좀 더 안전하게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뉴비분들 같은 경우는 어차피 힐러가 마땅히 없잖아요. 그런 경우는 그냥 갤러거 키워서 아케론이랑 묶어 쓰는 것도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만 갤러거가 써보니까 생각했던 것만큼은 안정적이지 못했습니다. 나찰보다 좋은 정도는 당연히 아니고, 그나마 이제 링스나 나타샤보다는 훨씬 더 좋은 성능이기 때문에 마땅히 보존이나 품목 캐릭이 없는 분들은 갤러그를 아케론 같이 썼을 때 굉장히 좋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냥 부연을 우주시장 빼고 쓸 거면 오히려 갤러그가 나을 수도 있는 그 정도로 이게 캐릭터 하나가 디버프를 넣을 수 있냐 없냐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아케론과 같이 쓸 이 방어형 서포터가 얼마나 중요한지 좀 뼈저리게 느꼈던 기회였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어벤츄린을 꼭 같이 뽑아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건 좀 더 써보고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케론 세팅은 치약이 워낙 부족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치약값을 쓰시고요. 이돌이 되는 경우는 좀 낮긴 한데 제가 볼 때는 이거를 포함해도 만약 부연을 빼고 어벤츄린 넣는다고 생각했을 때는 치약이 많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저는 1돌부터는 GP값이 좋다고 생각했는데 웬만하면 치약값이 좋지 않나 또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 물론 이제 다른 부업을 어떻게 가져갈지 그런 부분을 먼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기도 한데, 그래서 갑옷 세팅은 여러분들 다른 부위 부업에 따라 결정을 하시고, 또 중요한 게 속도. 속도 같은 경우는 스파클이나 브루나 이돌을 같이 쓰지 않는 경우는 속도 신발 신고 134까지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세팅을 하시는 게 가장 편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은낭이나 페라 같은 경우는 얘네들은 속도가 높을수록 좋긴 한데 무리해서 올릴 필요는 없죠. 서포트의 속도는 그냥 맞춰지는 대로 맞추는 것이고 무리해서 올려도 생각보다 큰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최소한 아케론보다는 빠르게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 그 정도. 그리고 또 스파클 같은 경우도 원래 제가 고속 스파클을 썼는데 어차피 아케론 영라클을 하는 경우는 바커공도 필요 없고요. 또 고속 세팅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아케론이 두 턴밖에 행동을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종결 스펙에 이런 캐릭터를 가지고 있고 영라클이 목표다, 그런 경우는 스파클 속도도 대충 낮춰서 쓰시면 되고, 만약에 좀 더 한 2라클 정도 한다? 그런 경우는 속도를 이게 바커공을 끼거나 속도를 높였을 때 턴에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이점이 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케론과 쓸 때는 고속 스파클이 무조건 강요되는 건 아닌데 속도가 그렇게까지 필요한 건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바커공 빼고 또 용골 끼는 거 이런 부분도 좀 고려해 볼 만한 세팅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아케론은 속도 신발 이거 체크 확인하시고, 치명타도 웬만하면 이런 스탯 기준 해가지고 최소한 70% 정도 넘기는 게 맞지 않나. 그리고 풀 버프 기준에서는 한 90%까지는 넘겨주는 게 좀 바람직한 세팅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영상을 요약하자면 현재 나온 모든 캐릭 중에 가장 강한 캐릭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그 차이가 다른 딜러를 범부로 만들 정도까지는 아니다. 하지만 얘는 지금이 최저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강해질 가능성까지 고려한다면 충분히 뽑아볼 만한 픽은 되고, 특히 아케론 뽑기를 제가 적극 추천드리는 분들은 마땅히 쓸만한 메인 딜러가 없는 분들, 또는 번개 딜러가 없는 분들, 그리고 복귀 유저나 뉴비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아케론만한 선택지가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꼭 뽑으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케론 세팅법이나 또 운영법 같은 경우는 제가 내일 또 따로 영상 올리도록 하겠고, 또 이제 명함 아케론은 거의 써봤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아마도 내일쯤에는 이돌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또 이돌 리뷰는 아마 음월과의 대결이 주가 될 것이다. 물론 이게 캐릭터를 비교하는 건 좋은 건 아니지만 제가 볼 때 성능 비교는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야 발전이 있는 것이다 생각하기 때문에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아케론 굉장히 강력한 캐릭이고, 사실 얘는 성능을 떠나서 그냥 캐릭터 모션이나 만듦새만 봐도 충분히 돈값을 하지 않나, 좀 그런 경지에 있다고 생각은 해요. 사실 그 정도로 공들여 만든 캐릭이라는 거 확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 더 고민하시고 뽑을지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표 분석, 이거 봐라. 판단. 아군이 우위를 점하지 못했습니다. 자극 좀 줘봐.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와, 힘내볼까?
너의 의지일까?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흔들리지 마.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지원 투입. 숨바꼭질하자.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한 번 더. 전투를 최적화. 이 배속이 이거야?
검은 내 명을 따르라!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자극 좀 줘봐. 와, 힘내볼까?
준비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타겟 정찰 완료.
적을 저버리다니.
선 목표 분석 후 판단.
어려움 없도다. 아군이 우위를 점하지 못했습니다. 적측대 포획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나 좀 재밌게 해줄래? 자극 좀 줘봐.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음양의 변화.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 먼저 점쳐보지. 강하다 박규리! 응, 저기도 추가됐어. 자극 좀 줘봐.
너의 의지일까? 운명의 길의 의지일까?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검은 내 명을 따르라! 한 번 더. 나 좀 재밌게 해줄래? 전투를 최적화. 이 배속이 이거야? 적측대의 포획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자극 좀 줘봐.
출발할 시간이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한통속이군! 음양의 변화. 어려움 없도다. 응, 저기도 추가됐어. 자극 좀 줘봐. 이 배속이 이거야?
너의 의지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버리다니!